일단은 복소수라고 얘기하는 거는 한마디로 얘기를 해주면 뭐냐면 선생님이 앞말에서 얘기했지만 수의 끝판왕이라고 했죠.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는 마지막 수라고 생각하면 돼요. 우리가 배우는 마지막 수. 수의 끝판왕이라고 한다는 게 여러분들 게임 많이 해봐서 알겠지만 마지막 보스죠. 그래서 그 보스를 깨기 위해서 우리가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노력을 하죠. 뭐 여러 가지 깨지든 아니면 죽든 뭐 해서 이겨가면서 이렇게 하는데 복소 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보면은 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보면은 그 뭐 정수, 음수 배우고 그 다음에 유리수 배우고 그 다음에 실수 배우고 그리고 실수 배우고 나서 마지막으로 고등학교 때 복소수를 배우게 되는데 이 복소수를 정의를 먼저 하게 되려면 첫 번째로 배워야 될 거는 뭐냐면 허수예요. 허수. 그러니까 이 허수가 영어로 뭐냐면 imaginary number라고 하는데 이 이미지라고 한다는 단어 자체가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그 좀 상상 속에 일하는 단위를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어떠한 것을 얘기하냐면 상상의 숫자라고 생각을 하시면, 자, 상상의 숫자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우리가 아, 이거를 배우는 거는 하나의 허수 단위로 쓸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.